께서 말씀 가운데 거룩한 빛을 비춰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십이월 마지막 금요 기도회네요. 그렇죠? 예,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잘 오셨다고, 잘 왔다고 칭찬 좀 해주세요. 예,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한 해의 마지막을 기도로 이렇게 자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옛날부터 그 교회의 미래를 알아보려면 그 교회가 얼마나 기도하는지 보면 된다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그 교회의 새벽 기도회를 몇 분이나 참석하는지, 금요 심야 기도회에 몇 분이나 참석하는지를 보면 그 교회의 미래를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 여러분들이 우리 한영교회의 미래이신 거예요. 그죠? 한번 둘러보세요. 누가 나왔나? 우리 한영교회의 미래가 누구인지 보시고 옆 사람에게 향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예, 여러분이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시는 그런 사명을 가지시고 완수하시고 믿음의 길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기도 많이 하셨습니까? 딱 한 분 우리 이나무 장로님만 아멘이라고 <laughs> 얘기하셨고, 기도를 내가 많이 했나? 예, 기도를 하면서도 기도를 많이 하지 못한 것에 대한 부끄러움이 있죠. 예, 기도하면서도 이것이 잘한 기도인지 못한 기도인지 그런 아쉬운 마음도 있습니다. 또 우리 기도하면 늘 기도응답 받기를 바라잖아요. 그렇죠? 기도응답들 많이 받으셨습니까? 예, 기도를 하긴 하는데 기도가 기도한 대로 응답이 되었는지 궁금하고 또 기다려지기도 하죠. 근데요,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기도응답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기도응답이라고 하면요, 기도한 대로 응답받으면 우리 인생 큰일 납니다. 그렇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인생이 되면은요, 내 인생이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죠. 한치 앞을 모르는 인생, 이것이 좋은 것 같았는데 그것을 취하였다가 그 일이 잘못되면, 아, 내가 이거 괜히 이거를 취했나? 차라리 이거 말고 딴 것을 잡을 걸, 그런 생각을 하며 살잖아요. 근데 그것이 저질러진 다음에야 알죠. 이것과 저것이 무엇이 나에게 옳은지 좋은지 알지 못했을 때는 그저 그때 상황에 좋아 보이는 것을 간구하죠. 주님, 이것을 주세요. 이것을 주셔야 제가 잘 살 것 같습니다. 이것을 주세요. 깊이 간구하지만 그거 취한다고 해서 내 인생이 잘 되리라는 보장이 없죠.
그러니까요, 우리의 기도 응답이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 응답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내 뜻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요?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 뜻대로 내 삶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참된 기도의 응답인 거죠. 그러니까 오늘 금요기도회, 오늘 올해 한 해 내가 응답받았나? 돌이켜볼 때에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졌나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왔나를 돌이켜보아야죠. 그렇죠? 어떻게 한 해 동안 주님 뜻대로 살아오신 것 같습니까? 주께서 선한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오신 것 같아요? 아멘이십니까? 그냥 무턱대고 아멘 하지 마시고요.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오늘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다고 고백했는데 그냥 입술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 년의 삶을 쭉 한번 돌이켜 보시라고요. 감사한 일들을 되새겨 보시라고요. 무엇을 감사할 수 있었는지. 그래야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았다고 고백할 거 아니에요. 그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주님 선하신 뜻대로 내 삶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그것의 진실로 고백할 때, 감사할 때 내 인생이 주로 인하여 평안 가운데, 주로 인하여 선한 길 가운데 걸어가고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봉독한 백십육 편은요, 이런 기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중요한 기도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죠. 기도에 대한 정의, 정말 중요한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기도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무엇보다 오늘 말씀 가운데 기도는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뭐라고요? 사랑이라고요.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아멘. 오늘 개역개정 성경으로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라고 봉독했지만, 히브리어 성경은요, 맨 뒤에 있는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가 맨 앞에 있습니다. 특별히 내가 그를 사랑한다, 내가 사랑한다 라는 말이 한 단어로 맨 앞에 나와 있어요. 강조하고 있는 거죠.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셨기 때문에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사랑은요, 기도의 원인이자 기도의 결과입니다. 사랑이 뭐라고요? 기도의 원인이자 기도의 결과라고요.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고요, 기도하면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내 기도와 내 간구를 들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듣다라는 말은요, 그냥 들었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귀로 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경청했다는 거죠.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에 경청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의 깊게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뭐라고 기도하고 있는지 주의 깊게 듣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청은 곧 우리를 향한 도우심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기울이시고, 우리의 기도에 기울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도의 핵심은 무엇보다 사랑입니다. 그래서 한 영성가는 사랑하고 있는가? 그러면 기도하고 있는 것이다. 사랑했는가? 그러면 기도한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기도의 핵심은 사랑이라는 거죠. 여러분, 한 해 동안 주님 많이 사랑하셨습니까? 사랑하게 되셨나요? 처음 이천이십삼 년 첫 시작할 때보다 이천이십삼 년 이제 마지막 금요 기도회인데 지금이 더 첫 시작보다 사랑하게 되셨나요? 그렇게 고백하며 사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기도하며 사신 겁니다. 누구보다 진실되게 기도하며 일 년을 지나신 거라는 거죠. 우리가 주여 주여 간절하게 부르짖고 간절하게 기도한 만큼 더 사랑하게 되었음을 고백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계세요. 경청하고 계세요. 왜요? 사랑하시기 때문에요.
우리 부모님이 어린아이가 아장아장 이제 걸음마 시작할 때 아기가 걸어가는 것을 멀리서 보고만 있지 않지요. 가까이 가서 노심초사 따라갑니다. 아기는 그걸 몰라요. 부모님이 따라온다는 사실을. 근데 부모님은 아이가 잘 걸어가는지 졸졸졸 따라가면서 붙잡으려고 이렇게 가죠. 그 경청은 아기가 저러 자라서 무럭무럭 자라서 나중에 시집장가 가서 아이를 낳고 살아도 이어집니다. 부모의 마음이에요. 애들이 잘 먹고 사나, 애들이 끼니는 거르지 않나, 늘 노심초사 생각하고 마음으로 데리고 삽니다. 자녀들은 부모 생각 안 하죠. 그러나 부모님은 늘 자녀 걱정이에요. 왜요? 사랑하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가 너희를 낳았다 말씀하시죠. 사랑으로 우리의 기도에 경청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하는 주님의 응답, 그것을 통해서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게 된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이 사랑할 만, 더 많이 기도하는 만큼 나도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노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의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이 기도할 만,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그래서 그 사랑으로 인하여 더욱더 행복하게 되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의 발돋움이 있는 한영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요, 기도는 간구입니다. 기도는 뭐라고요? 간구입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기도는 간구예요. 우리의 부족한 것을, 필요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기도이죠. 삼 절과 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아멘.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이 시인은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기도의 환경이 어떻습니까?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요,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렀다고요. 환난과 슬픔이 가득 찼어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놀랍게 깨달는 사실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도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고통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조그만 고통이 아니라, 작은 어려움이 아니라 사망의 줄이 나를 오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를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어도 고난 가운데 있다는 거죠. 예수 믿기만 하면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할 것 같, 같지만 아니요. 예수 믿어도 고통과 아픔이 나를 누르고 죽을 것만 같은 그 삶의 자리가 엄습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기억할 것은, 우리는 그 순간 무엇을 할 수 있다고요? 기도할 수 있다고요. 주님 앞에 아뢰 수 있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입니다. 고난이 없는 것이 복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복이라는 것이죠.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연약한 우리이지만 연약한 그 순간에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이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분히 강하게 만드셨다면 참 좋았을 것 같지 않아요? 고난과 고통 없이 떳떳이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싶지만 그것이 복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에게 진정한 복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분한 힘을 주셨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겠죠. 야, 너 그것도 하나 못 이기냐? 야, 그것도 하나 못 견뎌? 내가 얼마나 너한테 준 게 많은데 그러겠어? 라고 우리를 다그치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다그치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주님 앞에 간절히 바랄 때에 주님 언제나 찾아오셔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주님은 우리의 간구를 오히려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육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누구를 지키신다고요? 순진한 자요. 이 순진하다는 뜻은 단순하다는 뜻이에요. 이리저리 재지 않고 단순하게 어려움이 있을 때 무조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주님 앞에 의지하는 거예요. 나는 미약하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이겨낼 수 없지만 나에게 힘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의지할 때에 내가 주님으로 인하여 넉넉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모두 맡기는 거죠.
주님을 향한 올곧은 마음, 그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간구는 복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리, 주님을 만나는 자리요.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내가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는 그 자리, 간구의 자리. 그렇기에 그곳은 복이라는 거죠. 오늘 기도하기 위해서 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그 기도의 제목들이 다 복의 재료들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도와주시려는 그 복의 재료들이라고요. 그 간구의 재료들을 통해서 주님의 복을 기대하고 주님의 사랑을 기대하는 것이죠. 주께 간구하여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요, 기도는 다짐입니다. 기도는 뭐라고요? 다짐이라고요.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시작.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돌이켜보니 모든 것이 은혜라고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여호와께 그 모든 은혜를 보답하겠다고 스스로 다짐하는 것이죠. 그것이 기도입니다. 이 보답이라는 단어가 되게 특이한 단어인데요. 이 보답이라는 단어는요, 되돌려준다는 뜻입니다. 되돌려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답한다는 것은 원래 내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보답이 아니라 원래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께 되돌려주는 게 보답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것조차, 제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조차 그 모든 것이 이미 하나님의 것이라고. 나의 건강, 나의 물질, 나의 이 헌신, 나의 봉사, 나의 이 다짐, 이 모든 것이 이미 하나님의 것이에요. 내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을 다시 주님 앞에 되돌려드리는 것이 보답이에요. 그것이 서원이라고요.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우리 살아보면 알죠. 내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 것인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다 주님의 것이죠. 주님의 것이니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이미 주의 것이니 주 앞에 다시 내어놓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기도이고 다짐인 것이죠. 우리 세 가지 얘기했죠. 기도는 무엇이라고요? 첫 번째, 사랑이라고요. 잘 기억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 뭐라고요? 간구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기도는 뭐라고요? 다짐이라고요. 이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고 우리 앞에 가진 우리 앞에 고난 가운데 주님 의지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고 이루어 주시는 주님 앞에 이 모든 것이 이미 주의 것임을 고백하며 다짐하며 서원하며 믿음의 길 걸어갈 때에 결국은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나를 사랑하셨듯이 나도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믿음의 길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하기 전에 함께 찬양할 텐데요. 주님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마음으로 영혼으로 진심을 담아서 주 앞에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입술로 찬양하지 마시고 나의 마음 다해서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눈 감고 주 앞에 고백합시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내 아들아 내 딸아에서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스스로 고백하겠습니다. 사랑.